이제 내신 준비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일 것 같은데 이런 스트레스 부분에서는 어떻게 조금 해소를 했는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이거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죠? 공부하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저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막, 뭐 공부하다가 뭐가 하나 막혀. 근데 절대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교재를 막 찢어버린 적이 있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안 풀리어가지고. 저는 뭐 이렇게 주로 책을 좀 찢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었는데. 어떻습니까? 선배들은 그, 열, 그 내신 준비하면서 학업에 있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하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시험 공부할 시간이 좀 많이 남았다 싶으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공부가 안 될 때는 좀 쉬어가면서 하기도 하는데 이제 시험이 임박했을 때 시간이 별로 없을 때는 내가 만약에 수학 문제를 풀다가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저는 어, 탐구 과목을 좀 좋아했거든요. 그러면은 수학책을 덮고 탐구를 공부했어요. 제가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아, 탐구?
음.
아,
음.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하면은 어느 정도 잘 풀리기도 하고 이해도 잘 되니까 자신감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제 탐구를 어느 정도 하다가 아, 이제 수학을 할 수 있겠다 싶으면 다시 수학책으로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 좀, 좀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어, 아,
집중이 잘 안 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야, 이게 자기만의 또 방법이 이렇게 있었군요.
저는 일단 좀 감정에 되게 솔직해지자라는 생각으로 해서 너무 화가 날 때는 진짜 화를 무작정 내고 막 혼자 있는 혼자 있을 때 막 화를 막 내고 또 막 울고 싶을 땐 또 울고 막 이러면서 좀 그냥 제 감정을 좀 솔직해진 상태에서 좀 자신을 좀 달랬던 것 같아요.
네.
책상 이렇게 막 이렇게 치고 <laughs> 저도 막 책도 막 던지면서 막 좀 그런 식으로 네, 화를 냈던 것 같아요.
아, 아, 보기에는 안 그런데 상당히 과격하시네요. 네. 아, 어찌됐건 이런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네. 승현 학생은 요즘에는 그 뭐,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떤 식으로 풀어요?
아, 일단 좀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좀 욕도 좀 많이 하고 되게 그냥 혼잣말 많이 하면서 신세 한탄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아, 욕도 하고. 아, 신세 한탄. 그리고 자신에 대한 슬픔과 원망을 예를 들어서 딱. 아, 어떡해요?
네.
<laughs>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진짜 학업에 대한 그런, 어, 학구열이 진짜, 네, 높으니까 또 이런 또 행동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진희 학생은 그렇게 뭐 스트레스 어떻게 풀어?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공부를 하다가 스트레스가 받잖아요?
네.
그럼 공부를 그만둬요. 책을 덮어버려요.
덮어버려요. 어, 그리고, 어,
네. 그리고 친구랑 전화해요. 한 두 시간 정도 전화하다 보면 기분이 풀려요.
네. 아, 진짜.
네.
아, 두 시간 정도?
네.
와우, 그럼 두 시간이면 통화를 좀 오래 하는 편이네요.
네.
그죠? 그 받는 친구도 흔쾌하게 이렇게 받아줘요?
당연하죠.
어.
별로 안 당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아, 좋아요?
네.
음, 베프, 베프?
네.
아까 그 젤리?
예은이.
<laughs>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전화통화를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푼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또 궁금한 것도 있어요, 진학 학생?
어, 공부를 할 때 방해 요소가 있잖아요. 잠이나 핸드폰 같은 그런 것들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음, 네, 이건 두 분의 대답을 다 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유진 학생부터 들어볼까요?
저는 핸드폰으로 타이머를 맞춰놨었거든요. 공부하는 시간 타이머? 근데 이제 그걸로 딴 거를 하려면 타이머를 꺼야 되니까 그 시간 가는 그 타이머를 끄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냥 타이머를 킨 채로 핸드폰을 두고
핸드폰을 타이머를 맞춰놔도 뭐 중간에 뭐 카톡이나 전화는 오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비행기 모드를 해놓고 했었어요, 저는.
유진 학생은 그러면 타이머를 얼마, 어느 정도 맞춰놨어요? 공부할 때?
어, 그러니까 저 타이머라기보단 스톱워치 같은 그런 거였는데 이제 공부 시간을 재기 위해서 하루에 내가 몇 시간 공부를 했는지 그거를 재려고 이제 핸드폰으로 했던 건데
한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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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네.
이 딴 짓을 하게 되면은 공부 시간이 끊기니까 그걸 멈춰야 되잖아요.
그러면, 음, 음, 끊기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싫어가지고 핸드폰을 더 안 만졌던 것 같아요.
그 타이머를 맞췄을 때 최장시간이 몇 시간까지? 그,
저는 열세 시간까지 해봤어요.
<gasps>
아,
그러니까 밥 한 삼십 분 먹고 바로 공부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열세 시간까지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어, 평상시에는 한 열 시간 정도는 계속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렇게 자신 있어요? 그렇게 할 자신?
아니요.
또 없죠? <laughs> 민치 학생은?
저는 이 핸드폰을 책상에 올려놓으면 약간 견물생심이라 하잖아요.
네.
그냥 거실이든가 아예 다른 공간에 아예 그냥 두고 네, 그냥 공부를 하기도 했고요.
오. 네.
근데 그래도 약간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약간 아예 약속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십 분 공부하고 십 분 만지고 또 사십 분 공부하고. 왜냐면 더 공부하면 집중이 오히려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조금씩 그냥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는 공부하고 쉴 때는 그냥 핸드폰을 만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고요.
음. 네. 음. 어. 혹시 또 뭐 질문 있나요? 입시에 관련해서?
네.
어, 또 있어요? 음.
내신 시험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벼락치기 꿀팁.
아, 기가 막힌 질문을 또 준비하셨네요. 예. 그렇죠. 뭐니 뭐니 해도 시험의 꽃은 벼락치기가 아닌가. 예. 얼마 안 남았을 때 벼락치기 꿀팁. 나는 이렇게 했다.
저는 그 교과서에 쪽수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키워드만 이렇게 적어놔요. 그리고 이거를 시험 뭐 보기 한 두 시간 전, 한 시간 전에 이렇게 짜르륵 하면서 하는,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식으로 쪽수를 이렇게 보면서 키워드를 적힌 거를 계속 이렇게 외웠어요. 그러니까 안 외워지는 거는 따로 정리해서 이렇게 하면서 외워요.
아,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만화, 옛날에 우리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만화처럼 이렇게 보듯이. 와, 그건 어떻게 본인이 개발한 거예요?
아니, 그냥 저는 무작정 교과서를 많이 보는 식으로 공부를 하- 했었는데 좀 그거를 빨리 중요한 부분만 보고 싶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 그게 원래 기존에 누가 하는 방식이에요? 아니면 민채 학생이 만든 거예요?
제가 뭐 어디서 찾아본 것 같진 않았어요. 그냥 네.
아, 일단 본인이 한 거고. 오, 좋은 방법 같은데. 예. 진희 학생 어때요? 저 방법 어떨 것 같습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laughs> 예. 그거 한번 해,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네, 제가 기말고사 때 꼭 해볼게요.
예. 아, 예. 어떻게 뭐 벼락치기를 얼마나 하는 편이에요?
벼락치기요?
네.
거의 매번 하죠.
아, 거의 매번. <laughs> 그 저도 옛날 학교 다닐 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아무리 벼락치기를 하더라도 평소에 좀 이렇게 좀 해놔야 그게 가능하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벼락치기 하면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예. 다음 질문을 좀 들어봐야 될 텐데, 이번에 김진희 학생이 우리 선배님들한테 좀 궁금한 게 있다고, 아, 씨씨에 관련돼서 좀 궁금한 게 있다고. 그죠?
네.
예. 뭐야?
대학교 생활에서 씨씨를 하지 말라고 말리는 이유가 궁-, 교생 선생님이.
어. 어, 누가 하지 말래요? 아, 교생 선생님이 그래요?
네.
예. 씨씨를 하지 말래?
네.
오. 교생 선생님이 그때 표정이 어떻든가 좀 안 좋게 얘기하던가요?
어, 좀 슬퍼 보였어요.
슬퍼 보였어요?
네.
헤어진 거야, 내가 봤을 때. 네.
<laughs>
네, 맞아, 하시죠, 질문. 그래서.
그래서 말리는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씨씨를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었대요. 예. 왜 하지 말라는 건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예, 이유가 뭡니까?
어, 되게 그 씨씨가 좀 친구인 관계에서 더 발전을 하는 시기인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라는 게 그 둘이서만 친구가 아니라 그 주변도 사실 친구 관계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 둘이 만약에 사귀었고 나중에 헤어, 안 좋게 헤어지게 되면은 이 둘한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나머지 친구들한테도 좀 이렇게 좀 서먹서먹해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원래는 다 같이 모여서 놀고 그랬는데 뭐 이 둘을 눈치를 보면서 또 놀고 말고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주변한테도 피해를 줄 수 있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아무래도 또 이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면 모르겠는데 매일매일 봐야 되는 입장에서 헤어지게 되면 아, 그 여파가 또 클 수가 있겠네요. 주변 친구들도 괜히 좀, 어? 예를 들어 난 내가 얘랑 헤어졌는데 어, 내 친구가 얘랑 막, 막 얘기 많이 하고 이런 모습 보면 또 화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또 그런 게 있겠다. 내가 봤을 때는 어, 민치 학생이 지금 백 퍼센트 경험담 같은데?
아니요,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아니에요?
네, 저는 씨씨 절대로 안 해요.
어, 아, 절대 안 해요, 씨씨를? 어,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이유로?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음, 아, 그런 것도 있고. 뭐 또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오. 근데 경험 아니면 저렇게 리얼하게 얘기할 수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그러면은 이제까지 씨씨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죠, 민치 학생?
<laughs> 네.
오. 그러니까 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대시를 한다거나 그런 걸 받아본 적은 있는데,
네, 그럼 다 거절을 했어요, 저는.
근데 다 거절했어요?
네.
정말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네.
헉, 왜요? 그건 이유가 뭐예요?
더 나아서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게 너무, 네, 저는 좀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커서.
네. 와, 진짜? 이야, 대박이다. 와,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게, 야, 이 피도 눈물도 없네, 이 양반. 야, 웬만하면 나 같으면 그냥 무조건, 어, 괜찮으면 오케이 할 것 같은데, 어, 대단합니다, 일단. 예. 그리고 현재 그럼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이, 없어요?
네.
뭐 성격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혹시? 아니, 이게 너무 괜찮은데, 그렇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민치 오빠.
네. 좀 김수현 닮았어요.
<laughs> 아, 저기, 아, 진짜야? <laughs> 어, 야, 김수현 닮았다. 무조건 가야겠는데요, 강원대학교. 예, 잠깐만. 지금 일 학년이죠?
네.
아, 근데 입학할 땐 졸업했겠다. 음, 안타깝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일단. 예. 유진 학생은 어때요? 씨씨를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왜 그런 건가요?
제 생각에는 그 민채 학생이 말씀해주신 것도 일리가 있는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음, 사귀고 나서 사귀는, 아, 사귀게 되든 헤어지게 되든 어쨌든 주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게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저는 저는 안 말려요.
음, 아, 씨씨를 하라는 거를?
씨씨. 네, 저는 절대 말리지 않아요.
아, 음.
주변에서 물어보면.
아니, 근데 아까 민치 학생이 그랬잖아요. 이게 헤어지게 되면 막 주변 친구들도 좀 피해를 입게 되고 좀 그런 게 있지 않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는 음, 본인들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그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이유진 학생이 대학생활 하면서 남자친구가 상당히 많았다라는 제보가 들어왔거든요. 예. 어떻게 일단 뭐 인정을 하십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laughs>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저.
어. 그럼 대학 다니면서 몇 명 정도를 사귀어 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 한, 한 두세 명 정도 만났습니다.
정확하게 딱 얘기를 안 하네요. 한 명은 뭐 이렇게 그냥 썸이었던 거예요? 뭐.
아니요. 아, 지금 남자친구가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세 명의 남자친구가 다 씨씨였나요?
네.
아, 그래? 다 같은 과?
어, 아니요, 전부 다는 아니었어요.
아, 같은 과는 아니고, 어, 막 궁금하고 물어볼 게 너무 많은데, 아, 참, 시간 관계상, 예.
네. 아,
아무튼 그러면 지금 남자친구한테 한 말씀.
아, 어, 촬영 끝나고 빨리 갈게요. <laughs>
갈게요.
네, 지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 존댓말 쓰시나요, 남자친구한테?
아, 아니요. 존댓말 안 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러면 씨씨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말리고 싶은 마음이 없다.
네.
네. 자, 민채 학생은 아까 말리고 싶다. 이렇게 지금 의견이 상반됐는데.
그러니까 저는 약간 과 안에서의 그 연애만 보고 얘기를 한 건데 학과가, 학교가 넓은 만큼 그 부분에서 타과 학생들이랑은 연애하는 거에서는 전 찬성합니다.
아, 민채 학생. 아, 민채 학생은 한 과에서. 같은 학교는 뭐, 찬성한다. 민채 학생도. 네, 얘기를 들었는데 어때요? 네.
저는 씨씨 하고 싶어요.
아, 하고 싶어요.
네.
예.
남자친구랑 학교에서 산책하면서 데이트할 거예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어. 아, 캠퍼스를 딱 거니면서 남자친구랑.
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기분?
어, 기분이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음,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어. 딱 대학에 들어가서 사귀는 그 씨씨 남자친구가 어떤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저는 약간 차은우를 닮았으면 좋겠어요.
차은우?
네.
어. 아, 그러니까 이상형이 약간 차은우에 가깝나요?
네.
어, 그렇습니다. 아, 그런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고, 캠퍼스를 같이 거닐고 싶고.
네. 네.
예. 아, 자, 미래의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어.
네.
<laughs>
괜찮, 아니, 괜찮아요. 나중에 딱 보여주면 얼마나 또 뿌듯해요.
네. 남, 이름을 뭘로 해야 되죠?
은우 오빠로 해요. 차은우라며.
어? <laughs> 은우 오빠. 어, 보고 싶고요. <laughs> 꼭 나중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아유, 야.
아, 저는 되게 찬성합니다.
찬성해.
네.
어, 이상형이 어떻게 됩니까?
저보다 키 작고 예쁜.
네.
어, 전데요?
음. 아, 그러고 보니까 둘 다 일 학년이네요.
네.
네. 혹시 뭐 둘이 안면이 있어요, 혹시?
아니요.
아, 오늘 처음 만났어요, 여기서?
아니요, 없어요. 네.
귀엽네요. 귀엽네요.
만약에 승현 학생이 대시를 했어.
학업에, 학업에 집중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뭐 일단은, 어, 대학에 또 들어가는 게 또 급선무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혹시 대학 생활하면서 이런 건 되게 재밌었더라 라고 하는 거 있을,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과 선후배들끼리 이렇게 이제 수업 끝나고 이렇게 노는 자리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수업 끝나고 노는 자리?
네.
주로 뭐 하고 노나요? 수업 끝나면 선배들이랑.
되게 마시죠? <laughs>
아, 음주, 음주 가무.
예. 그쵸. 약간 그 과 사람들끼리 이렇게 노는 게 저희 과 분위기도 워낙 텐션이 높고 높은 사람들이 많아서 좀 그런 사람들끼리 이렇게 만나서 놀, 놀면 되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아,
저는 동아리 활동, 동아리 활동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동아리 활동?
네네.
예. 어, 그렇죠. 동아리 활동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무슨 동아리예요?
저는 이제 저도 과 안에 소속된 동아리 하고 있는데 그냥 저는 전공이 영상 디자인 같은 거 하다 보니까 영상 편집 같은 거 하는 동아리랑 또 그 축구 동아리 하는데 이제 제가 축구를 하진 않고 그 축, 남자들이 축구하는 거 이제 가서 구경하고 같이 회식하는 그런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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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축구 동아리인데, 아, 본인은 거기서 이제 구경하고 회식하는, 아, 그런 역할이에요?
회식하고 아 네. 아 네네.
어, 예. 뭔가 좀 냄새가 나는데, 축구 동아리는 멋진 남자도 많고 좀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아, 아 근데 어 아, 다, 다 친구예요, 네.
그건 아니에요? 축구만 잘해요?
그냥 네, 그 뭔가를 기대할 만한 그런 건 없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 음, 동아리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게 가장 재밌어요?
음, 저도 회식? 회식이랑 엠티, 엠티 가서 노는 거.
아, 엠티.
네.
크, 엠티. 아, 참.
올해는 못 갔지만, 네.
올해는 못 갔네요. 진짜 맞아. 대학 생활에 묘미하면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엠티 아닙니까? 그죠? 네. 어떻습니까? 승현 학생은 대학 들어갔을 때 어떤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같이 술 먹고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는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아, 진짜로? 아, 지금 일 학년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술 먹을 생각을 좀 하고 계신가 봐요.
<laughs>
네.
이제 지금은 말고 먼 훗날에.
먼 훗날에, 아, 그러니까 보통 술 드시는 분이 있고 안 드시는 분이 있잖아. 근데 일단은 드실 생각을 하고 있네.
네.
네. 아, 그래요? 본인은 어떻게 술에 체질이 맞아요?
아, 맞을 수도 있겠죠?
아, 예.
고등학교에서는 화장실 갈 때 선생님한테 손 들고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렇게 허락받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대학교 때는 그런 거로부터 자유로운지.
어, 어떻게 직접, 예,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그냥 조용히 뒷문으로 나가서 조용히 들어옵니다. 갔다가.
아, 그래요?
네, 뭐 굳이 교수님한테 말 안 하고, 말하면 오히려 이상하게 보일걸요? <laughs>
음, 음. 그럼 화장실 그냥, 그냥 알아서 가도 교수님은 아무 얘기를 안 한다 이거죠?
네, 그냥 수업하실 거 계속 하고, 뭐 학생들은,
어. 그럼 나가서 안 들어오면 어떻게 해?
어,
그러면 그냥 안 들어온 채로 그냥 끝나, 출석 체크가 되는 거예요?
안 걸리면은 그냥 그대로 넘어가지 않을까요?
어.
근데 보통은 이제 자리를 비우면은 교수님들이, 오래 비우면은 교수님들이 알긴 아시더라고요.
아. 음, 다 아시니까, 예.
네네네.
또 뭐, 보통 뭐 그런 학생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네.
대학생이나 돼서, 그죠? 예. 아, 그렇대요. 화장실 갈 때는 그냥 갔다 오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게 그렇게 궁금하셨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냥 갔다 오시면 돼요.
네.
예.
오늘 꼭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그냥 듣기 싫어서 안 들은 적이 있는지.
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대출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대출. 아시죠? 대리출석. 예. 아세요? 대리출석이라고 대신 이렇게 막 출석을 불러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저희 때는. 어, 최국, 예! 강승현, 예! 뭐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저희는 이제 그 학생증 카드를 이렇게 태그하면은 저절로 출석이 되는 그 전자 시스템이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친구 학생증을 받아서 친구 거를 이렇게 찍어주고, 네, 그런 거는 많이 봤습니다, 저도.
네, 예. 어. 아, 이제 그렇게 바뀌었어요? 예. 아. 아, 진짜?
근데 이제 부르는데 대신 손 들고 그러면은 그런 거는 십 중 팔 구 걸리니까.
예. 아, 요즘 카드로도 이렇게 하는군요. 네. 아무튼, 어, 본인의 학교에 대해서 어, 낱낱이 폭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유진 학생. 네.
고등학생과 대학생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어, 상당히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네. 어, 뭐, 과연 뭐라고 답변을 하실까 궁금합니다. 네.
대학생의 가장 좋은 점은 일단 더 자유로워졌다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자기가 하는 행동에 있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 그만큼 책임이 따르긴 하겠는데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사람들을 만나서 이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고요. 고등학생 때는요, 어, 주변 친구들 관계에 있어선 고등학교 친구가 제일 오래 가는 것 같아서 좀 그런 학창 시절의 추억들을 가장 오래 남길 수 있는 시간은 고등학생 때가 아닐까 싶어요.
대학에 와서는 아무래도 고등학교는 아홉 시부터 이제 자습 시간이 끝날 때까지 하루 종일 친구들이랑 붙어 있잖아요. 근데 대학은 그렇지 않으니까 좀 더 친구들이랑 붙어 있을 시간도 없고 교수님들도 약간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보다는 조금 더 가- 다가가기 어려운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아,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이렇게 해서 뭐 아무튼 우리 진희 학생이랑 승현 학생 우리 선배님들한테 네, 허심탄회하게 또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예, 어떠셨습니까? 우리 선배들의 좀 대학생활에 관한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선배님의 대학교 생활 관한 얘기를 들으니까 대학 생활이 더 기대되고요.
네. 네.
빨리 대학생이 되고 싶어요.
정말 이렇게 뻔한 얘기를 이렇게 기대감 주면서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 예. 그렇군요. 빨리 대학생이 되고 싶고. 아유.
저는 이제 대학교에 가서 꼭 해야 되는 게 뭔지 되게 알, 알게 된 것 같고,
네.
대학교에 가야 되는 목표가 이제 분명하게 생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어, 정치외교과를 또 지망할 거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예, 그럼 나중에 최종적인 목표가 뭐, 대통령?
못해도 장관까지는.
아, 어.
대학교 입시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안 받았으면 좋겠고요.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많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면서 졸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또 알차게 고등학생 생활 보낸 다음에 어, 캠퍼스에서 본인들이 원하셨던 그런 로망들 다 이루실 수 있으니까 꼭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뜻깊었습니다.
자, 고등학생의 목표가 대학이 될 수는 있지만 인생의 목표가 대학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수많은 역 중에 대학은 하나의 간이역일 뿐이죠. 그 간이역을 그냥 지나칠 수도 있고요. 더 좋은 기차로 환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께서 꼭 원하는 대학에 입학을 하셔서 꿈꾸던 대학생활을 하시길 바라겠고, 대학생 여러분께서는 남은 대학생활 멋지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청바지 학생공론화위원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꿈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시기 청소년. 그 인생의 첫 번째 관문이자 고비인 수험생. 때론 실타래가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모두 잘 될 겁니다.
풀었어요? 대학 붙고 애들이랑 같이 즐겁게 놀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
이쁜 옷 입고 이렇게 책 이렇게 딱 들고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
캠퍼스를?
네.
누구랑?
남자친구랑. <laughs> 미래의 남자친구와 함께.
많은 사람들과 함께 떠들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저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조금만 더 다독이고 힘을 내면 내일은 여러분이 기대하는 날이 올 겁니다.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